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중투만 한번 모아봤습니다. 명명품 일 종과요, 무명품 사 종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화려한 신문입니다. 이 번 빳빳한 입변성 중투입니다. 삼 번 후육질의 엽성을 가진 어, 이것도 입변성 중투입니다. 사 번 색감이 화려한 무명 중투입니다. 오 번 엽성이 예쁜 중투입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신문입니다. 엽성이 깔끔하니 좋고요. 태양초로 길러서 빵빵합니다. 색감이 아주 잘 나왔네요. 어, 뒷대, 맨 뒷대 한쪽에 약간 검은 점이 약간 밑에 있습니다. 보이시지요? 음, 다섯 촉인데 올 신화 양쪽으로 두 촉을 받았네요. 치수는 십사에 일 점 영입니다. 금액은 삼십구만 원입니다. 좋은 종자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신문 뿌리입니다. 뿌리 깔끔하니 좋고요. 건강합니다. 어, 신화가 약간 밑달렸지만 배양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엽도 짱짱하니 깔끔하네요. 좋은 품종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 무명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니 좋네요. 빳빳합니다. 입변성 중투네요. 어, 녹대비도 좋고 압성도 좋습니다. 초세도 예쁘네요. 세촉 전진전진이고 치수는 십사에 영 점 칠, 금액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빳빳하고 엽성 좋고 까랑까랑한 입변성 중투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음, 갈색 뿌리로 괜찮습니다. 약간 검은 뿌리도 있지만 괜찮습니다. 배양하는데 문제없고요. 신화 뿌리 생장점이 살아있고요. 잘 내리고 있네요. 엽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 무명중투입니다. 어, 변이 좋네요. 녹대비도 좋습니다. 깔끔하니 엽성도 좋네요. 음, 두 촉 전진전진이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사에 영 점 칠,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어, 전진 두 촉이고 벌브가 하나 있네요. 어, 근데 신화가 약간 밑달랐습니다. 어, 엽이 입변성으로 까랑까랑하네요. 좋은 품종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사 번 색감이 아주 좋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신화에 마스가 끼어서 벗겨지면서 아주 화려한 색감으로 나오는 개체입니다. 어, 뒷대가 입장이 약간 잘렸고요. 약간 잘렸습니다. 그리고 어, 신화뿌리 생장점이 살아있어 잘 내려오고 있고요. 근데 뿌리 네 가닥으로 저렴하게 책정을 해봤습니다. 세 촉이고 신화 한 촉이 있고요. 치수는 십이에 영 점 칠입니다. 아우, 색감이 아주 좋네요. 그리고 금액은 저렴하게 팔만 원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 변도 좋은 무명중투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색감이 아주 좋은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가 어, 조금 부실하네요. 어, 네 가닥인데 신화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뿌리 끝으로 생장점이 살아있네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 무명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화려하네요. 그리고 변도 깔끔하니 좋고요. 음, 엽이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 촉 전진전진이고 치수는 십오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화려하고 변이 좋은 중투 압성도 좋네요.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갈색 뿌리로 건강하니 좋네요. 어, 신화뿌리에 난석이 따닥따닥 붙어 있네요. 깔끔하니 좋습니다. 색감도 화려하게 잘 발현되었고요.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어, 십일월 팔일 수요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음, 중투를 모아봤는데 필요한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를 주십시오. 어, 댓글을 달면 제가 조금 늦게 보기 때문에 바로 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자나 또는 전화를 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